그러면 우리 앞에서 봤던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선어말 어미 get이 또 쓰임이 되게 다양하대. 근데 친구들 사실은 선생님이 이걸 내신 때 수업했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어, 수능에서 이런 문항이 나올 때는 사실 이 부분을 보기로 알려주고 그 보기 예문에서 어떤 의미로 찾았는지 뭐 A, B, C 뭐 이렇게 써주고 물어보는 경우가 훨씬 더 많거든. 뭐 앞으로도 출제 기조가 달라질 수도 있긴 하지만 어, 애초에 어떤 수능이라고 하는 어떤 그 특성상, 시험 특성상 계속 그렇게 물어볼 가능성이 높거든. 그래서 얘를 다들 다 암기하기보다는 이러이러한 표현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, 미래 시제 어떤 선어말 어미를 통해서 그걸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도 한번 살펴볼까? 미래의 일이나 추측, 되겠습니다, 도착하겠다, 뭐 이런 표현을 봤을 때 이게 그렇게 되겠다라고 하는 추측, 도착하겠다, 혹은 이런 표현도 있어. 지금쯤 거기는 비가 오겠지? 이것도 추측이지. 근데 얘들아 이거 시제할 때 지금 지금쯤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get이 쓰였지만 시제 표현은 현재야. 근데 어떤 이 get의 쓰임이 추측을 나타내는 표현인 거지. 이해됐어? 이거와 관련해서 가끔 시험에 나와요. 자, 또 그 다음 볼게. 주체의 의지와 관련해서 그 일은 꼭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까 선생님 잠깐 예를 들었었는데 선생님은 내일 떡볶이를 해먹고 말겠다 라고 하는 어떤 그 계, 나의 어떤 의지, 떡볶이를 먹고야 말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, 혹은 야 그건 나도 하겠다 라고 하는 어떤 가능성, 능력 이런 표현에도 사용한다라는 거야. 이해됐죠? 근데 이 부분을 달달 외우는 거 별로 의미가 없다고. 아, 이러이렇게도 쓰이는구나. 이걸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해. 실제 지문에서 이 지문에서 이러이러한 표현이 어떤 맥락으로 쓰였는지가 중요한 거야. 이해되죠? 자, 그 다음 동작상이 있는데 동작상에는 크게 진행상, 완료상 이렇게 있네요. 자, 진행상은 지금 그 행위를 아까부터 계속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뭐뭐 하고 있다, 뭐뭐어 간다, 지금 도착하는 중이다, 뭐 이런 식의. 이해됐죠? 자, 완료상은 그 행위가 이미 끝난 거야. 그래서 보통 뭐뭐어 버렸다, 신어 버렸다, 뭐뭐 버리다, 뭐뭐 하고서. 그럼 그 행위가 끝난 거 아니야. 고서 이렇게. 이런 어떤 진행상, 완료상 구분하는 거 되게 중요하겠죠. 계속 이어서 부정표현 진행을 할게요. 얘들아, 선생님 부정표현 할 때마다 어떤 그 교실에 있는 그냥 잘생긴 친구가 여자친구가 있을 때 없을 때 이 친구는 여자친구를 안 사귄 건가 못 사귄 건가 뭐 이렇게 이야기 예를 들기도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친구들 없으니까 자, 그러면 자, 이번 주 클리닉 숙제를 인증하지 않은 친구들이 되게 있다? 근데 그 친구들 숙제를 안 한 걸까, 못 한 걸까? 청교가 숙제 따윈 하지 않겠습니다. 이런 표현했거든. 않겠습니다. 숙제를 못 하겠어요 했으면 선생님이 서, 서, 사실 기분이 좀 덜 나빴을 것 같아. 근데 숙제를 따위는 안 하겠습니다 했을 때 선생님 어떤 기분 죽여버리고 싶었어. 그치? 자, 그랬을 때, 자, 친구들, 자, 그러면 하나씩 볼게. 숙제를 안 한 거와 못 한 건 다르죠? 자, 안 한 거는 얘가 할 마음이 없어서, 하기 싫어서 안 한 거야. 이해됐지? 그래서 어떤 의지에 의해서 일어나지 않는 것을 표현한다고. 그래서 의지부정이라고 해. 반면에 못부정. 못부정은 뭐야? 행위와 조치의 능력이, 능력이 부족하거나 외부의 원인 때문에 막 천재지변이 일어난 거야. 그러거나 이랬을 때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을 표현하는 거. 그러니까 충분히 할 수 있었는데 안 한 거는 의지부정. 하고 싶어. 막 미친 듯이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었던 거. 이런 경우는 능력부정. 근데 얘들아, 늘 어떤 안부정이 곧 의지부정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. 우리가 비가 안 오다 했을 때, 비가 안 와 했을 때 이 안 오다가 누군가의 의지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잖아. 이렇게 어떤 단순 상태가 지금 그렇지 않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 쓰는 것을 단순 부정이라고 해요. 그게 이제 안부정에 쓸 때가 있으니까 이걸 구분해서 잘 알아야 돼. 늘 의지부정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. 그냥 지금 처해져 있는 현실이 그냥 단순히 아니다라는 표현으로 쓰일 수 있다라는 거야. 이해됐죠? 자, 다음은 말다 부정문이 있어. 말다 부정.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명령문이나 청유문을 부정문을 만들 때 쓴대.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앞서 배웠던 안부정, 못부정은 명령형이나 청유형의 사용이 어려워. 예를 들어서 이런 거잖아. 안 먹어라. 이런 표현이 가능해? 못 먹어라. 어렵잖아. 그치? 이럴 때는 안 먹어라, 못 먹어라 이런 표현은 안 되니까 뭐라고 해 보통? 먹지 말아라. 먹지 말자. 이렇게 쓰잖아. 그치? 어, 이런 청유형과 명령형에 말다라는 어떤 부정문이 많이 쓰인다라는 거. 이해됐죠?
자, 근데 이렇게 부정표현을 썼을 때 뭔가 중의성이 생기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야. 자, 예를 들어서 자, 예문에 승희가 책을 안 읽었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랬을 때 승희는 책을 읽지 않았다라는 건지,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떤 승희가 책을 안 읽었다라고 하는 거 자체가 얘가 안 읽고 누군가가 읽었다라는 맥락으로 쓰인 건지, 아니면 승희가 책을 안 읽었다라는 게 얘가 책을 읽지 않고 뭐 다른 행위를 했다라는 건지, 혹은 책 말고 다른 걸 읽었다는 건지, 어떤 대상을 부정하는 건지가 불명확할 수 있다라는 거야. 이해되죠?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인용표현인데 얘들아, 자, 인용표현은 남의 말을 가져다 쓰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어, 사실은 문장의 짜임새 단원할 때 어, 인용절을 아는 문장과 관련해서 같이 배우긴 했었어. 자, 인용 표현은 직접 인용과 간접 인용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대. 직접 인용 별로 어려울 게 없죠? 큰 따옴표가 있는 거잖아, 이렇게. 그치? 간접 인용은 남의 말 인용했는데 큰 따옴표가 없으면 간접 인용이야. 별로 어렵지 않죠? 나머지 부분은 친구가 친구들이 읽고 충분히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됐죠?